십이 삼 비상계엄 사태를 수사하는 경찰이 십일 일 용산 대통령실에 대한 압수수색에 나섰습니다. 경찰은 국가수사본부 비상계엄 특별수사단 소속 수사관 열여덟 명을 투입해 계엄 당시 열린 국무회의 관련 기록 등을 확보 중입니다. 압수수색영장에 적시된 피의자는 윤석열 대통령으로 대통령 집무실과 국무회의실, 경호처 등이 대상입니다. 윤 대통령의 적용된 혐의는 내란과 군형법상 반란 등으로 대통령을 겨냥한 강제수사는 이번이 처음입니다. 그간 계엄군 수뇌부의 공개 발언 등을 통해 윤 대통령이 비상계엄 전 과정을 진두지휘한 정황이 드러난 만큼 경찰이 이번 압수수색에 이어 신병 확보 시도에 나설 가능성도 있습니다. 특히 형법상 내란 혐의는 사형까지 가능한 중범죄라는 점을 들어 긴급 체포 가능성까지 열어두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와 함께 경찰은 경찰청과 서울지방경찰청, 국회경비대에도 수사관을 보내 계엄 당일 경찰의 국회 출입 통제 과정과 관련한 자료를 확보하고 있습니다. 이날 새벽 경찰청장과 서울청장을 긴급 체포한 만큼 강제 수사를 통해 추가 증거를 수집하려는 시도로 보입니다. 매일티비 뉴스입니다.